안녕하세요. 전공수학 김동희입니다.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시간인데요. 제 이제 다음 카페에 있는 그 질문 게시판에 올라와 있는 질문들 중에서 다른 선생님들도 좀 같이 고민했으면 좋겠다 싶은 이런 질문들을 골라서 제가 영상으로 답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질문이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단순 폐곡선에서, 그러니까 2차원 그 좌표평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좌표평면에서 선적분을 푸는 문제이길래, 그러니까 원래 주어진 문제가 있었겠죠. 그쵸? 자연스럽게 그린 정리를 적용을 했는데 답이 다르더라고요. 이게 이제 그 원래 문제가 구체적으로 뭐였는지는 저도 잘 생각이 나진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어떤 취지의 문제였는지 먼저 한번 살펴보면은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이게 선적분이니까요. 선적분이니까 뭔가 이제 선적분이 들어가야 되는데, 내가 pxy를 pxy라고 하지 말고 벡터장을 좌표평면상의 벡터장을 생각하겠습니다. 좌표평면상의 벡터장 V를 생각을 할 거예요. V x, y가 마이너스 y over x제곱 더하기 y제곱, 이것과 x 나누기 x제곱 더하기 y제곱, 이것을 이제 성분으로 가지는 이런 이제 벡터장이에요. 그리고 이제 곡선은 뭘 주었을 거냐면, 아마도 뭐 이게 구체적인 곡선이 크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곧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여러 가지 방식으로 곡선을 부여를 할 수가 있는데, 뭐 우리는 이런 걸 한번 생각을 해보죠. 그래서 여기가 1이고 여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입니다. 곡선의 구체적인 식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 이런 곡선이 주어져 있다고 해보죠. 곡선 C입니다. 그리고 이제 구하라고 하는 선적분을 이렇게 주도록 하죠. 이게 이제 재밌는 문제가 되려면 이런 걸 지우고 낼 수도 있어요. 네, 이런 걸 지우고 낼 수도 있는데, Integral 요 곡선 C상에서 V 내적 D R을 구해라. 예. V 내적 DR을 구해라. 요런 그 문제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린 정리를 적용했는데 답이 다르게 나오더군요. 혹시 그린 정리를 적용할 수 없는 이유와 풀이법 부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셨습니다. 제가 이 문제 자체의 풀이는 또 언젠가 또 금요 세미나에서 다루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이 질문이 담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문제 보시면 곡선도 좀 복잡하게 생겼고 벡터장도 좀 복잡하게 생겼으니 이걸 이제 직접적으로 적분하기가 이제 좀 까다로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것을 그린 정리를 이용해서 좀 간단한 문제로 바꿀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린 정리를 한번 살펴보면요. 그린 정리입니다. 이게 우선 구분적으로 매끄러운, 사실은 이것도 이제 좀 더 세련되게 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제 임용에서 출제된 수준은 그린 정리의 내용은 미적분학 수준에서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아주 그 거칠은 그런 그런 그 바운더리를 가지는 영역이 출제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할 거고요. 구분적으로 매끄러운, 구분적으로 매끄럽다는 건 이렇게 유한개의 조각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각각의 조각이 매끄럽다는 겁니다. 매끄럽다는 거는 충분히 많은 횟수로 미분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구분적으로 매끄러운 그 경계를 가지는 영역이죠. 영역. 영역은 6의 열린 집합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영역 열린 연결 집합을 열린 연결 집합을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뭐 연결이 꼭 필요한 건 아니에요. 예, 그렇기는 한데, 예, 구분적으로 매끄러운 경계를 가지는 이런 영역을 생각을 하겠습니다. 영역이라고 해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열린 연결 집합이다.
네. 선생님 여기 자료 있으니까 가져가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경계를 가지는 이런 영역에서 D라고 하죠. D. 그래서 이 D의 경계 부분이 이렇게 이제 매끄러우니까 선적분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D의 근방에서 그 연속인 편도함수를 가지는 그런 이제 좋은 벡터장. 여기서 이제 D의 근방이라는 건 무슨 얘기냐면은 D를 포함하는 열린 D closure 경계까지 포함을 해서요. 경계까지 포함을 해서 그거를 더 넘어서는 그런 약간 유격이 있는 그런 열린 집합상에서 연속인 편도함수를 가지는 이런 좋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좋은 벡터장 P, Q에 대해서 다음 같은 식이 성립한다는 겁니다. 왜냐면 이 D가 지금 그리고 제가 하나 더 추가할게요. 이게 유계 영역, 유계 영역이요. 이 D상에서 D의 바운더리, D의 경계 부분에서 경계 부분의 오리엔테이션은 우리가 어떻게 줬어요? 오리엔테이션은 경계 부분을 따라서 걸어갈 때 영역이 내 왼쪽에 오는 오리엔테이션이라고 했죠. 경계의 향은 그래서 그 방향으로 진행할 때 영역이 왼쪽에 오는 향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런 영역이 있다라고 했을 때요. 중간에 구멍이 있을 수 있어요. 이런 영역이 있다라고 했을 때 내가 이 방향을 따라서 걸으면 영역이 왼쪽에 오게 하려면 여기서는 경계 부분에 이런 향을 줘야 되겠죠. 그리고 이 안쪽은 어떻습니까? 똑같이 반시계, 그러니까 반시계 방향 아니에요. 반시계 방향 아니고 요걸 따라서 걸어갈 때 영역이 내 왼쪽에 와야 되니까 여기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 D, boundary D상에서 이 벡터장 V의 적분이 V의 선적분이죠. 이것이 D상에서 중적분으로 바뀌는데요. 어떤 중적분이냐면은 Q sub x 마이너스 P sub y dA입니다. 그렇죠? 요게 이제 그린 정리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이제 그린 정리 적용을 하려고, 자, V를 여기다 다시 쓰겠습니다. V는 어떻게 주어졌었냐면 마이너스 y 나누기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x 나누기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이렇게 주어졌었고요. V가 이렇게 주어졌으니까 우리가 P는 마이너스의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분의 y, Q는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분의 x, 이렇게 놓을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이거를 우리가 풀기 위해서, 자, 이쪽으로 잠깐 와서요. 요 영역을 내가 D라고 하고 이 경계 부분을 boundary D로 놓으면, 이렇게 놓으면 이제 우리가 이제 이 그린 정리를 적용을 하게 되면요. Q sub x 마이너스 P sub y, 이것이, 자, Q를 X로 한번 미분을 해보겠습니다. 얘를 X로 미분하게 되면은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의 전체 제곱 분의 요거 미분 마이너스 요거 미분, 지금 X로 미분한 거니까 2x죠. 이렇게 되겠고요. 마이너스 얘를 미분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되겠고요. X 제곱 더하기 y 제곱의 제곱, 그죠? 그리고 지금 y로 미분하고 있으니까 얘 미분, 그리고 얘는 그냥 쓰고 얘 미분, 2y제곱이죠. 그래서 어떻게 됐죠? 0이에요. 0. 그러면 이게 지금 boundary D상에서 V dr이 D상에서 qx-py dA 이게 0이니까 0이냐? 근데 사실 그렇지가 않아요. 그렇지가 않은 게 0이 나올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이게 지금 얘가 보고 있는 각도가 어떤 방향이냐면은 얘는 지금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는 방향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진행하는 방향이 어때요? 그 방향이랑 항상 같은 방향으로, 그러니까 반대 방향이 없죠. 반대 방향 없으니까 이거는 분명히 적분값이 양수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근데 0이 나왔잖아요. 그럼 뭐가 잘못됐을까요? 바로 이 그린 정리에서 이 부분입니다. 여기에서 연속인 편도함수를 가질 만큼 좋은 함수여야 돼요. 그런데 이 V는 뭐가 잘못됐습니까? 원점에서 이게 지금 문제가 생기죠. 그렇죠? 분모가 0이 되고, 그래서 일단 원점에서 잘 정의가 되어 있지 않고요. 우리가 이제 복소 해석의 표현을 가져오자면 이게 제거 가능 특이점을 가지지도 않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원점까지 포함을 해서 이걸 D를 잡아서 해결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영역을 고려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 영역을 조금 바꿔서 먼저 이 바깥의 영역을 이제 그대로 가지고 오죠. 그리고 이 안쪽에 작은 영역을 하나 잡아줍니다. 작은, 뭐 이거는 뭐 구체적으로 반경이 얼마다 이거는 잡을 필요가 없어요. 그렇게 해서 이 바깥쪽과 안쪽의 사이, 바깥쪽과 안쪽의 사이, 이 부분을 우리가 D라고 하겠습니다. D라고 하고요. 원래 이 바깥쪽의 곡선은 C였죠. C. 근데 우리가 반시계 방향으로 매개화하는 게 편하기 때문에 이 안쪽 거를 내가 E라고 하겠습니다. 아, C'라고 할게요. C'. 요걸 C'라고 하고 안쪽 거를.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뭘 알 수 있냐? 요 boundary D는 C하고, 근데 D의 boundary로서 C' 어때요? 오리엔테이션이 반대로 돼 있죠. 그런 것을 우리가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마이너스 C'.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우리가 뭘 얻을 수 있느냐? 이제 그린 정리에 의해서 boundary D상에서 V.dr 이 내부의 D에서는 어때요? V가 잘 정의되어 있죠. 이것이 D상에서 Q sub x 마이너스 P sub y dA인데 이게 지금 0이에요. 0. 그런데 이거는 C 빼기 C prime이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C상에서 V.dr 마이너스 C prime 상에서 V.dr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C상에서 V.dr 이거는 C prime 상에서 V.dr이죠. 이제 우리가 이 C prime을 parameterize 해보겠습니다. C prime은 아무렇게나 parameterize 해도 돼요. 반경이 뭐 중요하지 않아요. 반경 입실론이라 합시다. 입실론에 이건 RT가 입실론의 코사인 t, 입실론의 사인 t 이렇게 parameterize 해보겠어요. 그럼 여기다 이제 대입을 하게 되면 이 적분이 t가 0에서 2파이까지 움직이겠죠. V는 뭐가 되냐면 지금 V가 이거였어요. 보세요. 마이너스 y 나누기 x제곱 더하기 y제곱 x 나누기 x제곱 더하기 y제곱. 얘가 1이 아니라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뭐예요? 입실론 제곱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입실론 제곱에 입실론 사인 y니까 입실론분의 사인 y가 되겠어요. 입실론분의 사인 y. 입실론 양수예요. 양수. 여기도 마찬가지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입실론 제곱인데 x가 입실론 코사인 t니까 이거는 뭐예요? 입실론분의 코사인 t가 되죠. 그 다음 dr은 뭡니까? Dr을 여기서 계산해 보면은 dr은 얘는 마이너스 입실론 사인 t dt, 얘는 입실론 코사인 t dt 이렇게 되죠. 그죠? 여기다가 대입을 해보면은 이건 뭐예요? 마이너스 입실론 사인 t, 입실론 코사인 t, 그 다음에 dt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걸 이제 계산을 해주면은 내적을 해주면 입실론 없어지죠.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이니까 그냥 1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0에서 2파이까지 dt와 같이 됩니다. 그래서 이 값은 2파이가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제가 또 언젠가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이 V는 V의 이제 쌍대 미분 형식이 뭐냐면은 각 형식입니다. 각 형식. 각 형식이라서 이걸 선적분을 하게 되면은 돌아간 각도가 나와요. 그래서 어쩔 수, 이 2파이 나오는 건 이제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걸 조금 이해하시려면은 요걸 계산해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 아크탄젠트 x분의 y에 요거의 그 그라디언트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이게 v가 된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어요. 그치? 그렇지만 이거는 지금 x가 0일 때 잘 정의가 되어 있지 않죠. 요거까지 잘 건너가게 하려면은 좀 다른 조작을 해야 됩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그 질문에 한번 답을 해봤는데요. 요지를 말씀을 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이 그린 정리를 적용하실 때 그 내부에서, 그러니까 선적분은 문제 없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걸 이제 내부까지 확장하고자 했을 때 그게 이제 별로 문제가 없는지 그 부분을 잘 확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